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 꼭 조심하고 항상 예수님께 기도하고 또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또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더 깊이 믿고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 위해서 잠깐 목사님 기도할 거예요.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쁜 주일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 속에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함께해 주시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집중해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입술로 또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또 여러분들의 손과 발로 함께 율동도 하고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신 하나님께 또 예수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꼭 찬양할 때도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사실 감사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예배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누가복음 9장 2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을게요. 화면을 보면서 목사님이 한번 읽으면 여러분들이 따라하고 그렇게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죠? 지난주에 베드로가 어떤 일을 했죠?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을 했어요. 놀라운 고백을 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정말 놀라운 고백을 하고 예수님께 칭찬도 받았어요. 마음이 너무 기뻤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면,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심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을 거야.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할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깜짝 놀랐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화를 내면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심하게 꾸짖으셨어요. 베드로를 비롯해서 그곳에 있던 모든 제자들은 큰 근심에 쌓였어요. 예수님이 정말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예수님이 왜 저런 말씀을 하시지? 예수님이 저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라고 근심하고 고민하고 또 조금 의심도 하면서 제자들이 깊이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이 모든 말씀들을 진실로 진정으로 들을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런 제자들과 베드로를 위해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 주신 거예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또 요한을 데리고 어떤 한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라고 하고서는 제자 이 세 명을 데리고 어떤 한 산에 올라가셨어요. 오랫동안 기도를 하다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느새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슨 이야기를 나눴냐면 예수님이 이전에 제자들에게 얘기했던 내가 어떻게 죽고 어떻게 부활하고 또 그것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 제자들이 기도하다가 잠에서 깨었어요. 제자들이 너무 피곤했는지 오랫동안 기도하다가 막 졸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득 깨어나 보니까 예수님이 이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너무 놀랐어요. 그런데 더 놀란 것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눈이 부시도록 밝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거예요. 제자들이 너무 놀랐는데 그때에 하늘에서 음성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었지만 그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야, 예수님께서 그 옛날 살았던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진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지금은 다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 또 그분이 말씀하신 모든 일들을 믿어야 하겠구나라고 그들은 깨달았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영아부 친구들도 예배 때마다 말씀 때마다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모든 걸 다 깨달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아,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행하셨구나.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알게 되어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이 두 가지를 정말로 믿게 된답니다. 그것을 믿게 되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다 깨닫지 못해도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또 들은 대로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또 그 믿음대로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꼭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되셨는지, 또 그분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어떤 약속을 우리에게 지켜주셨는지를 믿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부모님들을 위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어서 우리 부모님들께도 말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영광산에서 변화된 말씀은 복음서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변화산 사건의 이 내용은 복음서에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복음서에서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는 본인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셨죠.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내가 바로 하나님이고 또 내가 한 이 말들이 정말로 이루어질 것이고 그것이 목적이 너희들 죄를 위함이다 라는 것.
여기서 끊어주세요. 이거는 파일 살려주세요. 부모님 말씀만.
그들이 이해할 수 없지만 분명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므로 그들에게 그것을 믿게 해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도 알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더 분명한 확신과 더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되지만 사실 오늘 우리도 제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항상 말씀에 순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항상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참 어렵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이유와 목적을 찾게 됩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품고 살아가야 되는데, 야, 정말 이것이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될까? 정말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영적인 승리를 가져다 줄까? 정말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정말 좋은 길일까라는 고민을 우리는 항상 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는 것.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
이것을 더욱더 확신하게 되고 더욱더 깊이 묵상하게 되고 더욱더 잘 알게 되면 될수록 오늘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말씀대로 또 복음이 우리 안에서 명령하시는 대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얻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의 일어난 모든 일들의 나중을 다 계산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이 믿음이 있다면 오늘 하루도 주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활동은 여러분들 이제 이어질 활동 시간을 따라서 같이 활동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자녀들과 함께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나누는 대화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찬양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손 두 눈 감고 함께 주기도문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고백하면서 여러분 한 주간 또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요. 자, 이어지는 임정빈 선생님의 또 활동 시간도 여러분들 잘 참여해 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임성빈 선생님.
친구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하는 21번째 공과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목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래요. 오늘 목사님 말씀에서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셨어요. 바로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거죠. 우리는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돼요. 자, 예수님이 어떤 영광스러운 모습인지 우리 공과 만들기를 통해 배워볼게요. 자, 공과 속으로 출발!
영아부 친구들, 그림을 보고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을 살펴볼게요. 짠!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래요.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럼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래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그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자, 이처럼 오늘 배울 말씀에도 예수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그것을 어떻게 가르쳐 주셨을까요? 선생님과 공과 만들기로 다시 배워볼게요. 자, 만들기에 앞서 오늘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21과 공까지와 풀이 필요해요. 자, 그럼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우리 공까지에서 우리 친구들 요 카드와 그다음에 예수님 카드를 이렇게 분리해 놓고, 그리고 멋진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습을 이렇게 두 친구 모습을 분리해서 놓고 이렇게 분리하고, 그 다음에 스티커 이렇게 있지요. 요거를 먼저 자, 요 액자 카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여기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 보이지요? 또 풀칠하는 곳 있어요. 근데 풀칠을 할 때 여기 가운데 네모 부분은 빼고 여기 가장자리 부분에만 풀칠을 하는 걸로 할게요. 자, 풀뚜껑을 열어서 자, 풀칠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그런 다음 자, 여기 붙이는 곳, 밑에도 붙이는 곳. 자, 반으로 접어라 뚝딱 꾹꾹. 자, 접어줬나요?
이야, 붙었다. 그래요. 그러면 이 액자에 영광의 예수님 그림 카드를 붙이면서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우리 확인할게요. 자, 요 그림 카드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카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림이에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가요? 네, 예수님의 얼굴과 옷이 밝게 빛나요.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자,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이곳에 붙여서 멋진 액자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여기 보면 짠! 풀칠하는 곳 있지요? 여기에다가 우리 네모네모 쓱싹쓱싹 풀칠을 예쁘게 꼼꼼히 풀칠을 하고, 자, 요 예수님 카드를 요렇게 사진 붙여두듯이 꾹꾹 붙여볼게요. 짠! 우와, 멋진 예수님 액자가 만들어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멋진 액자를 만들었나요? 그래요. 그럼 우리 이번엔 액자에 요 스티커를 붙이면서 예수님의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그래요. 우리 이 스티커에 믿어요 라고 적혀 있어요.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는 친구들은 이곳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자, 스티커를 떼어서 자, 여기다가 믿어요. 짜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해주었어요. 자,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볼게요. 나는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말해볼게요. 나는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그래요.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세요. 자, 이번에 여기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모습에 카드가 있지요? 요 카드들 붙이면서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기로 다짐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 어떤가요?
그래요. 기분이 참 좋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면 기쁘고 즐거워요. 자, 이 친구들의 표정이 어때 보이나요? 환하게 웃고 있지요. 이것은 영광의 예수님과 함께해서 기뻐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기로 다짐했나요? 다짐한 어린이는 우리 영광의 예수님 품 안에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붙여볼게요. 자, 선생님은 여자친구. 자, 여기 보면 풀칠하는 곳 있지요? 자, 쓱싹쓱싹 풀칠을 하고, 자, 여자친구는 여자 모양, 남자친구는 남자 모양. 자, 선생님은 여자니까 여자 모양으로 붙여볼게요. 자, 짜잔! 자, 어때요? 잘 붙였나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과 함께해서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 완성시켰나요? 그래요. 이제 영광의 예수님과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잘 보이도록 액자를 한번 세워볼게요. 뒤에 보면 여기 보이지요? 여기를 떼서 이렇게 하면 꾹꾹 눌러주면, 자, 세워져라. 얍! 자, 짜잔! 오, 다 됐다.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잘 세워졌나요? 그래요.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액자를 두 손으로 들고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 자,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자, 오늘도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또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 되기로 오늘도 선생님과 약속!
짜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 색칠하는 것과 그 다음에 카드를 쓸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물 다 받았지요? 그럼 먼저 선생님하고 함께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보내준 요 트리 재료 다 가지고 있지요? 그 트리 재료에서 요렇게 길게 펼치면 뒤에 요렇게 까끌까끌한 데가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잡아서 붙이면 끝! 붙여라! 딱, 딱, 딱! 그리고 요렇게 짠! 잘 세워졌나요? 우리 친구들도 잘 세워졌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재료들이 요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다 이렇게 트리를 걸 수 있는 장식들을 같이 넣어서 보내줬을 거예요. 요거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함께 트리 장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장식! 자, 태연이도 하고 보경이도 하고 장식 한번 만들어 볼까?
축하해요. 이렇게 춤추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자, 짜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다 장식을 했나요? 그래요. 멋진 트리가 완성됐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그러면 우리 이 트리를 한쪽에다 잠깐 두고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보내준 요 색칠 그리기 있죠? 색칠하기. 요 색칠하기를 글씨를 못한, 우리는 글씨를 못 쓰니까 우리 아가들은 색칠을 하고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한 해 동안 우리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카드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춤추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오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이렇게 다 완성했나요? 자, 색칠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카드도 쓰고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거를 이렇게 다시 크리스마스 트리에 한번 걸어볼까요? 자, 태연이 여기다 걸고 태연이가 걸어. 보경이도 여기다가.
잘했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에 감사 그림과 그리고 감사 카드 멋지게 이렇게 다 달았어요? 그래요. 잘했어요. 우리 한 해 동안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다시 태어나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을 갖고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